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티비입니다. 오늘은 어, 현대 포터II 더블캡 초장축 차량, 아, 저렴한 차들을 이렇게 예, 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하나 올립니다. 아, 요즘에 아, 이 디젤 차들이 이 오 등급 차량들 때문에 또 사 등급도 이천십일 년까지는 아, 이게 에, 자진 조기 폐차 대상입니다. 그래서 어, 뭐 강제 폐차는 아니지만 자진해서 조기 폐차를 할 수 있는 연식이 에, 되지요. 이천십일 년 정도까지는. 물론 다 그렇진 않지만 아, 그 안에 에, 대상이 되는 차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아, 요즘에 이 저렴한 차들이 좀 다 이렇게 연식이 오래되고 이런 것들은 다 이제 폐차를 시키고 이랬기 때문에 에, 차들이 없어요. 싼 차들이. 근데 이제 굳이 비싼 게 필요 없고 현장이나 또 이렇게 에, 농촌에서 막 타는 차로 이렇게 에, 사용하실 분들이, 저렴한 차 찾는 분들이 문의를 많이 주시는데 사실상 이게 다들 폐차가 돼 가지고요. 이렇게 저렴한 차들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아, 한 대 영상을 올려드리니까요. 한번 보시고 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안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차량 청색 차량이고요. 아, 뭐 지금 있는 것 중에는, 굴러다니는 것 중에는 그래도 질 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연식 대비 가격이 저렴하게 나온 차니까요. 아, 뭐 이렇게 저렴한 차를 너무 많은 걸 원하시면 안 되고요. 어, 적당히 이렇게 돈 값어치만큼 하면 된다 이러신 분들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정면이고요. 앞 측면, 또 조수석 측면입니다. 후면이고요. 적재함입니다. 뭐 외관상은 큰 부식 없고 깔끔합니다. 뒷좌석이고요. 앞 시트고요. 어, 앞에 대시보드. 자, 내다방입니다. 키로수가 어, 한 삼십육만 킬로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 어, 장거리 주행한 차들이라 가지고요. 키로수는 많지만, 아, 또 키로수는 또 숫자에 불과한 경우도 있습니다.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관리를 잘 해서 탄 차들은 엔진이 굉장히 유효한 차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아, 보통 이렇게 고속도로를 키로수를 많이 주행하는 차들은 아, 아, 사전 정비들을 꼼꼼하게 해서 이렇게 다니는 차들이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엔진 길도 잘 나 있고 고속도로 주행으로 인해서 또 엔진도 유지관리가 잘 된 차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거를 감안할 때 이 차량은 주행거리는 다소 많지만 아, 연식 대비 가격이 저렴하게 나왔기 때문에 또 이 차량은 아, 오 등급 차량, 해당 차량이 아니고요. 이 차량, 아, 이 차량은 또 디피에프가 장착된 그런 연식의 차량이죠. 그래서 이 차량, 아, 잘 보셨다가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자, 앞쪽, 어, 백미러 열선과 시트 열선, 뭐 핸드, 어, 에어컨 스위치, 또 싸제 오디오 들어있네요. 자, 뒷타야고요. 앞타야, 타야도 뭐 이 정도면 양호하고요. 자, 백미러는 접이식이 아니네요. 자, 룸, 자, 이거 백미러 자동 조절 장치죠. 접, 접히는 거 만드는 겁니다. 자, 후방 카메라 들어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있습니다. 블랙박스도 들어있네요. 자, automatic selector lever이고 이렇게 외관과 실내 뭐 이 정도면은 현장에서 탈 수 있는 차는 충분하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음은 차량 성능 점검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 칠월 십칠일 날 최초 등록을 했고요. 연식은 이천십삼 년식입니다. 자, 디젤 차량이고요. 삼십육만 육천 킬로미터의 성능 점검을 받았습니다. 고속주행한 차량으로 다소 키로수는 있지만 차 성능은 괜찮습니다. 자, 이건요. 어, 차체는 골격은 전혀 문제없고요. 아, 본네트하고 휀다만 단순 교환 있습니다. 이건 무사고입니다. 자, 다음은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쪽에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고요. 누수되는 것도 전혀 없습니다. 아, 여기 엔진 쪽에 보시면 미션은 음, 도 그렇고요. 여기 엔진 쪽에 미세 누유는 조금씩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아, 제가 잘못 봤네요. 미세 누유는 아, 실린더 헤드나 오일 팬 쪽에 이렇게 미세 누유가 조금 있습니다. 예, 오래된 차들은 미세 누유들은 다 조금씩 있죠. 누유는 세워놓으면 이렇게 아, 오일이 뚝뚝 떨어지는 것을 누유라 그러고요. 미세 누유는 이게 엔진 주변에 이렇게 약간 비쳐서 묻어 있는 상태, 그런 상태를 미세 누유라고 합니다. 자, 엔진 미션 쪽에 미세 누유 어, 정도가 조금씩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또 저렴한 차니까요. 감안하시고, 또 미세 누유 된다고 차 못하는 건 아니니까요. 자, 아, 감안하시고요. 어, 다음은 어, 주요 부품 중에요. 동력전달장치, 조향장치, 제동장치, 전기장치, 연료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아, 미세누유들, 엔진 미션에 미세누유들 조금씩 있는 거, 요거 외에는 크게 데미지 있는 것이 없습니다. 예, 뭐 그런 운행상에 충분히 운행할 수 있으리라고 봅니다. 예, 뭐 궁금하신 거는 오셔가지고 실차를 직접 어, 방문해서 보시고 이렇게 구매를 해 보시도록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아, 저는 한 이십오 년 이상을 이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오랜 경험을 통하여 엔진 미션 하체 또 주요 부품들까지도 꼼꼼하게 체크해서 이렇게 좋은 차로 이렇게 정확하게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그럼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합니다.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